엘롭이 세계 최초의 콘크리트용 롤링 초음파 스캐너를 개발하고 특허를 취득한 이유입니다. 콘크리트를 스캔하라. 세계 최초의 롤링 초음파 스캐너 엘롭 인사이트를 소개합니다. 엘롭은 콘크리트 구조물을 위한 세계 최초의 롤링 초음파 스캐너를 개발하고 특허를 취득한 노르웨이 테크 기업입니다. 엘롭의 미션은 자산 소유자, 관리자 및 기술자에게 안전성, 효율성을 향상시키고 자산 수명을 연장하며 총 수명 주기 비용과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엘롭의 비전은 중요한 구조물이 안전하고 지속 가능하며 재정적으로 실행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것입니다. 엘롭은 노르웨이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한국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콘크리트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건축 자재이지만 세계 씨오투 배출량의 팔 퍼센트가 콘크리트 생산에서 발생하고 있어 환경 문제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상당한 유지보수가 필요한 노후화된 기반시설, 콘크리트 구조물 검사 장비 부족, 건설 품질을 보장하는 검사 요구사항 부족, 기반시설 검사 및 관리 소프트웨어 부족으로 인해 수명 단축, 사고 발생, 관리 비용 증가, 많은 씨오투가 배출되고 있습니다. 엘롭은 콘크리트 시험 및 검사를 위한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여 신축 및 기존 콘크리트 구조물의 품질 검사를 가능하게 합니다. 쓰리디 시각화, 분석 및 보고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여 구조물 안전성 향상, 폐기물 감소, 비용 및 환경 부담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콘크리트 구조물의 유지관리는 전 세계적으로 점점 더 큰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콘크리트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건축 자재이지만 노후화된 구조물과 장기간 방치로 인해 유지관리 비용이 증가하는 등 많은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독일 고속도로 교량의 연한을 살펴보면 삼십오 년에서 오십 년이 삼십육 퍼센트, 오십 년 이상이 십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앞으로 상당한 교량 유지 보수 작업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미국은 현재 예상 비용이 천이백오십에서 천칠백억 달러가 예상됩니다. 스웨덴은 연간 수리 예산이 약 이십억 달러가 필요하지만 삼천만 달러에 불과합니다. 스페인, 독일, 프랑스 및 기타 선진국에서도 상당한 보수 작업 지연이 예상됩니다. 과거에는 유지보수가 겨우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지만 현재 속도로 보면 보수 작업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인프라 유지 관리에 대한 현재 연간 지출액은 약 삼백팔십억 달러 정도입니다.
한편 점점 더 많은 사고로 인해 안전이 주요 의제가 되고 있으며 구조적 무결성을 모니터링하기 위한 더 나은 장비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탈리아 레코에서 콘크리트 육교 붕괴, 이천십칠 년 이탈리아 카메라노에서 콘크리트 육교 붕괴, 체코 트로야에서 콘크리트 보행자 다리 붕괴, 미국 플로리다 대학교에서 콘크리트 보행자 다리 붕괴, 이천십팔 년 이탈리아 폰테 모란디에서 콘크리트 사장교 붕괴, 이천십구 년 프랑스 퐁드 미르푸아에서 콘크리트 강철 교량 붕괴, 칠레 칸쿠라에서 콘크리트 교량 붕괴, 중국 저장성에서 콘크리트 교량 붕괴, 이천이십 년 이탈리아 아울라 토스카니에서 콘크리트 강철 교량이 붕괴되었습니다. 엘롭 테크놀로지는 혁신적인 콘크리트용 롤링 초음파 스캐너를 개발했습니다. 현재의 지하 구조물 검사 기술에는 모두 한계가 있습니다. Ultrasonic, 정밀 스캔 및 복합 재료에 적용 가능하고 콘크리트 두께 측정, 공극 감지가 가능하지만 포인트 스캐너로 넓은 영역 스캐너는 실용적이지 않습니다. 균열 및 에어포켓의 깊이를 평가할 수 없고 시각화를 위한 다양하고 정교한 소프트웨어가 필요합니다. GPR, 내부 구조 평가, 철근 위치 탐지 가능하지만 제한된 깊이 범위, 불량한 공극 감지, 비금속 구조물에만 적용 가능합니다. Seismic, 대규모 콘크리트 내부 결함 매핑이 가능하지만 저해상도의 단점이 있습니다. 엑스레이, 철근 위치, 철근 손상 탐지 가능하지만 위험한 방사선을 취급해야 하고 스캔된 구조의 다른 쪽 끝에 detector가 필요하며 넓은 여유 공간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엘롭이 세계 최초의 콘크리트용 롤링 초음파 스캐너를 개발하고 특허를 취득한 이유입니다. 국제 특허, 초음파 스캐닝 솔루션, 실시간 쓰리디 이미지, 두께, 균열, 에어 포켓, 공극, 박리 및 철근 감지, 확장 가능한 클라우드 기반 애플리케이션, 이 모두가 엘롭의 특징입니다. 엘롭의 기술은 자산 소유자, 진단회사 및 사회 전체에 가치를 제공합니다. 심각한 결함 탐지, 빠르고 정확, 향상된 통찰력 제공, 사용에도 편리합니다. 엘롭 인사이트는 데이터를 모으고 시각화하고 조치를 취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엘롭 인사이트 롤링 초음파 스캐너 사양입니다. 채널수 팔 채널, 주파수 오십, 백, 백오십 킬로헤르츠, 대역폭 이십오에서 이백이십오 킬로헤르츠, 파동 유형 종파, 신호 커플링 건식, imaging, 소프트를 재구성한 쓰리디 이미지, 스캔 positioning, 회전형 인코더, 스캔 속도 최대 사 킬로미터 per hour, 샘플링 이 밀리미터마다 최대 삼만 이천 개의 데이터. 엘롭 인사이트의 적용 분야입니다. 강도 품질 검사를 위한 콘크리트 음파 속도 측정, 콘크리트 결함 탐지 위치 파악, tendon 덕트 및 구조용 배관 탐지, 철근 위치 탐지, 콘크리트 두께 측정에 사용 가능합니다. 쓰리디 및 투디 이미지 방향입니다. B스캔, track slice 방향 스캔이고, C스캔, 수평 슬라이스 방향 스캔이며, D스캔, cross track slice 방향 스캔입니다. 쓰리디 및 투디 이미지를 중첩해서 볼 수 있으므로 분석이 편리합니다. 조밀한 강철 mesh, 콘크리트 grid 탐지가 가능합니다. Tendon 덕트 탐지가 가능합니다. 강섬유 보강 콘크리트 탐지가 가능합니다. 대규모 수평 스캔을 위한 엘롭 인사이트 트롤리입니다. 긴 스캔을 위해 엘롭 인사이트 핸들을 트롤리에 장착하면 됩니다. 쉽게 적용 가능하며 백에서 천 제곱미터 스캔 가능하고 긴 스캔이 가능하며 사 킬로미터 per hour 속도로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엘롭은 완전한 통합기술 제공 기업입니다. 하드웨어, 실시간 데이터 feed, 원격 액세스, 자산관리, 구조상태 모니터링까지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엘롭 인사이트 콘크리트 초음파 스캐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기술문의 및 데모 테스트는 큐클래스 점 케이알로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